프로듀서 101 시즌2에서 우리 누나들의 마음을 다 뺏어갔죠. 그래가지고 최근 예능과 드라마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부터 한번 봐주시죠. 네. 키가 크고 아주 얼굴도 작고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선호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판타스틱한 우리 보이그룹 프로듀서 101 시즌2에서 우리 누나들의 마음을 다 뺏어갔죠. 그래가지고 최근 예능과 드라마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부터 한번 봐주시죠. 네. 키가 크고 아주 얼굴도 작고 가운데 한번 봐주시고요. 자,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선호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판타스틱한 우리 보이그룹.